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4장 18절부터 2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부터 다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제 목이 온전하지 않지만 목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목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이지만 그때까지 듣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부터 우리가 다시 함께 새벽에 말씀을 나누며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그렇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베드로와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어부였습니다. 평범하던 어느 날 그들은 늘 그랬던 것처럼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고 기다리고 그물을 끌어올리고 고기가 얼마나 잡혔나 세어보고 아마 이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예수님께서 고기 잡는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던 사람들, 어떻게 보면 정말 평범하기 그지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왜 이들을 주목하셨는지, 왜 이들을 부르셨는지, 왜 이들에게 사명을 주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자 그들의 삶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평범하게 고기 잡던 어부가 이제는 사람들의 영혼을 책임지는 자들로 변하였습니다. 고기를 잡으면서 경제적인 이익만 생각하던 사람들이 영혼을 보면서 자신의 사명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하늘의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세상의 출세와 세상의 성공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된 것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평범하게 고기 잡던 어부들을 부르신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향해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저 세상적인 성공과 출세만 목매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따라 사명을 감당하며 사람을 낚는 어부들이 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그 부르심 따라 살아가고 있는지, 나의 부르심과 나의 사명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다시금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의 부르심과 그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명 따라 부르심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